자, 첫 페이지. 첫 페이지에 3번입니까? 첫 페이지 3. 첫 페이지 3번입니까? 첫 페이지 3번 한번 보겠습니다.
잘못 봤다.
역시 2차 함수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가 A 값의 범위네요.
예.
X축하고 뭐죠? 얘 사이죠. 맞습니까?
네.
그러면 2보다 작고 0보다 커야 하죠.
네.
답은 4번이 맞습니까?
네.
예.
공감이 안 되네. 된 거 맞아요?
네.
네.
자, 첫 페이지 넘어갈까요, 이제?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공감이 안 되네요. 자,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10번.
일단, 7번. 7번, 10번 갑니다. 7번, 10번, 7번, 10번이요. 7번, 10번. 7번, 10번. 7번. 자, 보시고 보겠습니다. 자, 2차 함수 얘를, X의 방향으로 5만큼이네. 그럼 X 대신에 뭐라고? X 마이너스 5, Y 대신에 뭐라고? Y 플러스 5. 기억납니까?
예.
쌤 그렇게 설명드렸어요. 쌤 그렇게 설명드렸어요. 내 생각 분명히 저는 그렇게 설명드렸습니다. Y 대신에 뭐라고? Y 플러스 5. Y 플러스 맞죠?
예.
는 마3에 X 대신에 뭐라고? X 마이너스 5 플러스 1은 그대로 있는 거 맞습니까 이거?
예.
그렇게 계산하니까 뭐 되죠? X 기본적으로 X 마4 대 진행이 맞습니까? 는 말하면 뭐 되죠? 마1 대 진행이요. 이거 K 콤마 뭐라고? 마4 지나네요. K 값이 두 개 나와집니까?
네.
네.
하나 보겠습니까?
네.
K 두 개 다 답이다. 이게 다. 한 번 더 보시고. 한 번 더 보시고. 그죠? K 값이 두 개 나와지네요. 자, 평행이동 하시고 그렇게 해서 구해봤더니 이렇게 딱 나와서 화면에 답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마지막 친구가 실수한 것은 내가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쭉 보시고. 자, 됐을까요? 되었을까요?
나홉 다음 봐주는 거 맞습니까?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미남이에요, 미남. 이거 모든 사람을 다 지나 그래 됐습니까?
예.
뭐, 자, 벌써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꼭지점 좌표가 뭐라고? 마이 콤마 마우 이 되는 거 맞습니까?
예.
마이 콤마 마우. 그러니까 마이 콤마 마우 꼭지점 이렇게 되지. 됐습니까? 여기인데 만약에 그래프 이래 되면 절대 지날 수가 없죠. 그 당연히 그래프는 뭐라고? 아래로 볼록이어야 한다. 맞습니까?
예.
아래로 볼록이 한다. 아래로 볼록. 어? 그러면 다 지나는 거 아니야? 아래로 볼록. 벌써 다 지났죠? 안 지날 수가 있습니까, 이거?
근데 5분의 3과 4분의 5인가?
어떻게 하면 안 지날 수가 없어. 이거 안 지나는 건 선생님 상상이 안 돼요. 벌써 1, 2, 3, 4 다 지나잖아요. 안 지나는 게 좀 상상이 안 돼요, 쌤.
네.
상상력을 잘 발휘하면 뭐라고? 그래프가 정말로 뾰족해가지고 요렇게 왔다가 요렇게 가면요. 오, 제4, 4분면을 안 지날 수도 있네. 이되면 지금.
네.
이러면 반드시 뭐라고? 어떤 경우도 뭐라고? 제2, 4면을 반드시 지난다니까요. 제3, 4면도, 제1, 4면도. 얘를 제4, 4면을 지날 수도 있고 안 지날 수도 있습니다.
원점.
이해됩니까?
예.
그러므로 4, 4분면을 반드시 지나려 그러면 이 점에 y절편이 뭐라고? 0보다 작아야 한다. 이해됩니까? 요렇게 지나면 y절편이 음수다.
예.
이렇게 하면 y절편이 양수다.
양수.
이해됩니까? Y절편이 음수여야 한다. Y절편이 x에 뭐 대입해야죠? 0.
0.
이해됩니까? 그래서 x에 0 집어넣습니까? x에 0 집어넣으니까 뭐 되죠?
네.
4a 마오 이게 뭐라고? 0보다 작아야 한다. 더 되면 안 되죠?
네.
원점 안 되네. 그래서 이게 뭐라고? 정답이다. 풀 수 있겠습니까?
예.
네.
규현님은 또 놓쳤어요. 또 못 푼다. 열심히 들으셔야 되는데. 자, 이해는 되지겠다.
네.
어려운 문제였네요. 자, 풀어보시고 화면 답안지를 꼭 봐주세요. 어렵습니다. 역시 또 오늘 우리 규현님 동영상에 올라가면 어제 찬호가 마다 좋아요를 누르더라. 최고의 누르라고 얘기했는데.
선생님 최고야 어떻게 누른지 모르겠어요.
꼭 저요 꼭 눌려면 된다고.
하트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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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를.
좋아요를 꾹 눌러라.
아, 최고예요.
꼭 눌리면 위에 뜬다고.
최고예요. 최고예요.
아, 뜬다고.
그거 누르고 있으면 변한다니까. 누나한테 물어봐봐. 게임은 누가 잘하면서.
아니, 찾아보려고 노력했는데 없었어요.
그런 거짓말을.
꾹 누르면.
게임은 말하지 않아도 아이템 모두 다 했다고 다 해요. 게임에 관한 뭐 설명할 필요가 없다. 게임보다 훨씬 쉬운데 페이스북이.
네.
자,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자, 문제는 어려웠습니다. 저 하나 잘 풀어봤네요. 자, 14번 풀어보겠습니다. 14번. 14 가겠습니다. 14번.
14번. 아주 여름 방학 전에 정말로 정말로 열심히 합시다. 되겠습니까?
네.
열심히 하지. 그래. 좀 잘 지냈습니다. 자, 이차함수 얘의 그래프를 x축, 이제 이건 바로 설명 되지겠죠? 그래서 바로 적어서 y 대신에 뭐라고? Y 플러스 10 맞죠? Y 대신에 y 플러스 10, x 대신에 뭐라고? X 플러스 2제곱 된 거 맞죠?
네.
넘어가니까 뭐라고? 마 16 되는 거 맞습니까? 얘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네. X축 별명 뭐라고?
네.
Y는요. Y 0을 팍 박아 넣으면 되겠죠? 자, 넘어가니까 얼마 된다? 그냥 16 맞습니까?
16.
그래서 x 플러스 2가 뭐라고? 펄마 4 맞습니까?
네.
넘어가니까 뭐라고? 마 2 빼니까 뭐라고? 마 6 더하니까 마 2 맞습니까?
나 한
네.
아니, 플러스 2네.
아, 2.
플러스 2 됐습니까? 마 6과 플러스 2네. 그러면 딱 그래프 그리면 뭐라고?
내일.
얘가 뭐라고? 마 6, 0, 얘가 2, 0. 거리 얼마죠? 8. 이해되신다?
네.
자, 진님 한번 푸시고, 자, 한번 또 봅시다. 쌤 설명이 너무 미진한데요. 아이, 그죠? 푸시고. 자, 다 맞추시다고 그만하지 마시고, 여기 답안지 쭉 읽어보시면 정말 이해되는지 보세요. 주관식으로 쓸 수 있어야 되겠죠? 현재 풀 줄 아는데요. 부족합니다. 그죠? 충분히 너끈히 푸시고, 답안지 또 한번 봐주세요, 화면에. 또. 야, 규현이 열심히 하는 척만 하고 또 그림을, 그래프를 그리고 있네요.
음.
멈췄습니다. 그래프를 그리고. 저 보세요. 저 안 하고 있잖아요. 열심히 지금.
아니에요.
숫자도 안 쓰고 지금 하는 척만 하고 있어요. 하는 척만 하고 있어요, 지금. 열심히 지금 펜이 놀고 있잖아요. 저러면 주관식에 이제 못 쓰고 오잖아요. 열심히 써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풀었지?
자, 보세요. 왜 다시 풀어야 돼? 선생님 맞추는데 다시 해야 되겠어. 다시 풀어야 된다니까.
아.
아, 또 모르면서 또 아 하면서 아는 척 또. 아, 우리 지인님께 5,000원 정정 안 했지요. 우리 지인님 좀 가서 아이스크림만 사주세요. 아, 또 나면 사야 되겠네. 자, 자, 됐습니까?
예.
자, 다음 페이지, 또 다음 페이지 가요. 자, 다음 페이지 가보세요. 다음 페이지 갑니다. 마지막 페이지죠? 가서 보니까, 다음 페이지 보니까, 자, 16번부터 갑니다. 16번. 16번 좀 잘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죠? 아, 16번. 자, 두 문제 남았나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16번. 아, 이게 또 중학교 2학년 때 그것도 알아야 되겠죠. 되겠습니까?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선생님 이거 설명 안 한 부분이 있네. 미안해요. 자, 오늘 다음 또 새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예. 오른쪽 같네요. 되겠습니까? 자, 설명 따라주세요. 자, 하나 외운다. 자, 설명한다. 자, 얘가 지금 얘라네요. 되겠습니까? 자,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이니까 A는 뭐 된다?
예. 위로 올라. 음수.
0보다 작다. 이해 되겠어요?
예.
자, 요 점의 좌표가 0, C인데 이해 안 된다.
D.
여기다가 X에 0 대입하세요. Y값 얼마죠?
C.
C. 이 점이 0, C라고. C는 음수일까? 양수일까?
음수.
음수 되겠어요? C 0보다 작다. 될까요?
네.
다음 B의 부분요. 자, 얘는 대칭축이 여기 있죠.
네.
자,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자, 대칭축이 여기에 있으며 왼쪽에 있으며 AB 부호가 서로 달라요. 아, 같습니다. 됐습니까?
네.
여기 있으면 같다. 됐습니까? 그래서 좌동우위 대칭축이 왼쪽에 있으며 AB 부호가 서로 달라요. 오른쪽에서 서로 같다. 그래서 뭐라고? 좌동우위. 됐습니까? 좌동. 왼쪽에 있으면 같다. 오른쪽에 있으면 다르다.
다.
됐습니까? 또는 뭐라고? 같다. 이쪽에 있으면 같고 이쪽에 있으면 다르다.
어.
AB 부호가 서로 뭐라고? 다르다. 그래서 B는 뭐라고? 0보다 크다. 이거 알 수 있겠습니까?
예.
좌동 우위 또는 뭐라고? 같다. 여기 있으면 대칭축이 여기 있으면 뭐라고? AB 부호 서로 같다. 여기 있으면 뭐라고? 다르다. 그래서 그냥 한번 됐습니까?
네.
간다. 그래서 끝났죠 이제. AC 곱하면 뭐죠? 양수네요.
양수.
BC 곱하면요 음수네.
음수.
Y절편이 음수이면서 기울기 양수 이렇게 가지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답이 몇 번 된다? 2번 됩니다.
2번.
자, 한번 더 해보시고. 자, 좌동우위 하나. 좌동우위 같다. 기억할 만합니다. 됐습니까? 좌동우위 같다. 아, 이제 열심히 하는 눈빛 살아있습니다. 눈빛이. 자,
다.
같다. 같다.
다르네.
실험으로 좀 고급스럽게 뭐라고? 좌동우위. 됐습니까? 아직 두 문제 남았네요. 해설. 자, 두 문제 가려고 하겠습니다. 두 문제. 세 문제 남았네요. 좌동우위 세 문제 쭉 가보겠습니다. 자, 보니까 이렇게 가야 됐죠? 좌동우위 같다. 자, 자, 그러면 아이고, 하면 안 되고. 자, 다음 문제 풀어가겠습니다. 자, 되겠습니까? 그 정도 기억하시고 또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17번 갑시다. 17번. 아, 17번 이건 틀리면 안 되죠. 17번. 17번은 어떻게 푸는 거였죠? 17번. 오, 미안합니다. 17번. 자, 17번, 17번, 17번. 오, 자, 미안합니다. 17번. 17번. 오, 얘는 뭐죠? 그거 대입하는 거죠.
네.
뭐죠? 0,6 대입하면 C 뭐다? 6.
6.
자, 두 개 대입하면 뭐라고? 연립방정식 푼다. 맞죠?
네.
자, 한번 더 계산합시다. 아, 이거 틀린 문제가 아니었는데. 지인님 되실까요? 그죠? 이게 몇 번이죠? 17번. 그죠? 겸손하게 한번 더 풀어야 됩니다. 일단 0,6부터 찾으시고 나머지는 뭐라고? 연립방정식 푸시면 됩니다. 연립방정식 푸는 중2 때 여러분 열심히 했습니다. 자, 열심히 푸시니 풉시다. 자, 오늘 지인님이 1등이 맞았죠? 지금 에스크림만 사드시고. 자, 다음 18, 19, 20. 아하. 자, 답 나왔다. 오, 지인님 조금 더 집중해 주시고. 저 산수만 사람은 되는 거죠? 저거 집중한다. 지인님 되셨다. 자, 다음 18, 19, 20 가면 두 개, 세 문제 가보겠습니다. 18. 자, 18문제도죠. 푸는 방법이 이렇게 있습니다만, 얘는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제 2차함수. 제가죠. X는 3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1 간다네. 맞습니까?
네.
얘를 뭐 꼭지점 좌표가 뭐라고? 3, 마이너스 1인데. 그렇지 않아요?
네. 아.
그 말인데. 맞죠? 저 최소값이니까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된단 말이죠.
네.
이 점의 좌표가 뭐라고? 3, 마 1이어야 x가 3일 때 최소값 마 1 간다.
네.
너무 어렵습니까? 당연하다.
네.
그나 힘드나? 그래서 이러지 되죠. 얘는 뭐라고? Y는 최고차항은 뭔지 모르는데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1 적어야 된다.
네.
꼭지 좌표 때문에. 될까요? 최고차항이 뭔지를 모르는데 여기 쓰라는데 최고차항이 얼마라고? 2. 2, 전개하면 정답이다. 이해 되겠어요?
네.
자, 봅시다. 어렵네요. 좀 많이 좀 둘러갔다는 느낌이 들지요?
예.
또 한번 다시고. 자, 규현이가 빠꽁을 한다. 규현이가 빠꽁을 한다. 누가 누가 멋진데요. 괜찮아요? 자, 답 나왔습니까?
네.
아, 우리 규현이가 연기로 열심히 하는 척하고 있네요, 지금. 규현이 열심히 하는 척을 하고 있습니다. 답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나왔어요.
아, 정말 나온 거 맞습니까? 이해됐습니까? 자, 19 나옵니다, 19. 19번. 아, 이거는 양심 있으면 방금 전에 설명했는데, 이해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분은 어디 가셨나? 예, 뭐라고? 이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입니까?
네.
아, 이거 저 기억이 안 날까요? 이렇게 하겠죠. 바로 얘를 뭐라고? A, 마 2A 더하기 5다. 이해된다, 이해 안 된다.
네.
가로의 길이 얼마다? A. 세로의 길이. 전개하니까 마 2A 제곱 더하기 5A. 오, 최대값. 그냥 너무 빠르다. 못 알아듣겠다. 다시 할까요?
아니요.
모르면서 아는 척을. 정말 발표해도 되겠습니까? 그냥 다시 할까? 아까 똑같은 문제죠?
네.
맞습니까? 아, 물론 좋아요. 완전 제곱을 고치는 과정에서 산수가 좀 미스할 수 있다 됐습니까? 하지만 식은 바로 적었어야 된다. 아, 저 이해 못할 때 연기력으로 승부하고 모르면서 모르겠다 하세요. 모르면서 말이죠. 아는 척하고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죠?
볼펜, 볼펜. 규현이. 화면 봐봐.
자, 되셨다.
예.
조금 느낌이 삽니까?
예.
정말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완벽히 이해하기는 힘듭니다. 이차함수 정말 어렵습니다. 선생님 그 누누이 강조했죠. 보시라고 들으시라고. 그래도 안 듣고. 자, 저 마지막 오늘 고생했습니다. 오늘 2시간 반 동안 내 잘못 아니다 진짜 이거 알았죠? 와서 1시간 만에 갔어야지. 이거 끝인데 내가 뭐. 자, 갑니다. 이 문제도 이제죠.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라고. 분명히 뭐라고? 높이가 얘라고. 가장 높이 오라 가래요. 얘 뭐라고?
최대.
최대값. 그럼 이게 꼭지좌표 구할 수 있죠?
예.
마 5로 묶어내고 맞지요?
예.
얘 소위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꿀 수 있다.
네.
그 생각되는 거 맞죠? 공이 떨어지네요.
예.
공이 떨어지면 높이가 얼마다?
0. 0.
0. 여기 0 집어넣고 양변에 50 구하면 되겠죠? 이해 되겠다 안 되겠다?
D.
네.
규현아 이해 안 되지요? 이해 되는 거 맞습니까?
예.
네.
자, 우리 한번 겸손하게 한번 더 풀어갑시다. 저희 답안지 떠 있습니다. 좀 잘 보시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오늘 규현님 사진 올라 좀 최고의 무슨 하트 하트 하트.
네.
혹시 바로 말 바로
응? 응. 계속 있어야지. 일단 머리 좀 썼으니까 게임 좀 하다가 게임 좀 하고 밤 키우고 좀 하고.
물 키우고
아, 그래도 이해 안 됩니까?
예.
다 됐습니까?
네, 네, 네.
자, 그러면 자, 마지막.
그거 해야지.
예.
엄마 사랑해야지.
엄마 사랑해.
한 번 더 정성이 없다. 한 번 더.
엄마 사랑해.